원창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도 분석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바로 오야르사발입니다. 원래 이 선수를 안 하려고 했는데 스탯을 보니까 나 처음 분석하는 거거든요. 이 선수 어디 뛰고 있는 선수야? 스페인의 레알 소시에다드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 이거 은카가 가격도 지금 사십억인데 스탯이 괜찮아요. 급여 이십일에 백팔십일에 칠십구 마름 약발 삼. 베일도 약발 삼이잖아. 근데 얘가 케미까지 풀 받으면 빠르고 괜찮거든요? 스탯이? 이게 베일이랑 비교를 해도 나름 괜찮아. 그러니까 괜찮아요, 스탯이. 오히려 이 커브나 이런 거는 스피드나 이런 건 얘가 더 좋은데 슛파워도 높고 한번 해볼만 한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베일이 약간 이제 드리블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이제 그러신 분들이 있으니까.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지금 케미 받았으니까. 오, 일단 침투. 침투 보소? 약간 느낌이 베일 같은 느낌인데 조금 더 체감 좋은 베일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얘 나 뛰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 일단 슛파워. 그렇지. 와. 그리고 앞에 다 막고 있어. 까비. 너무 셌나 게일이가? 기존 선수들보다. 일단은 움직임은 지금 보면은 좌우로 막 이제 가주는 느낌이니까. 그렇지. 확실히 베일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체감이 더 좋긴 하네요, 베일보다는. 음. 이제 얘가 급여 이십일이니까 급여 이십일짜리 이제 베일 이십이짜리 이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걔보다는 체감이 좋긴 하네, 베일보다는. 베일이 치달은 빠른데 사실 방향 전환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얘가 걔보다는 베일보다는 그렇지, 체감이 좋긴 한데 그렇지, 체감 좋네.
음, 스피드도 괜찮네. 봐봐. 그지? 약간 진짜 베일 같은 느낌 난다 얘들아. 음, 침투도 괜찮고 베일 같은 유형이긴 하지만 느낌 자체 좀 다른. 확실히 치다는 베일이 훨씬 빨라요. 약발 삼이어도 그렇지. 침투 괜찮죠. 베일처럼 요런 거. 아이, 그렇지. 침투 좋았다. 베일이랑 비교를 했을 때 가장 여러분들이 조금 그 판단하기 좋으실 것 같은데, 베일보다는 일단은 조금 느리긴 하지만 대신 체감이 좋아요. 베일보다. 확실히 방금 봤지? 이런 거. 방향전환. 방향전환 봐봐. 확실히 크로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보면은 진짜 딱 스페인에서 베일 같은 느낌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비슷하긴 한 것 같아 진짜로. 야, 근데 슛이 약간 조금 덜 들어가긴 한다잉. 베일은 근데 슛은 좋잖아, 그지? 이야, 이거 좋았다. 근데 얘가 가격이 싸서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페드로도 그렇고. 야, 이 좋았다. 갑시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형님 너무 고마워요. 저 약속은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비싼 선수는 사실 아닌데, 야, 확실한 건 체감은 진짜 베일보다 더 좋다. 봐봐 방금도. 크로스. 크로스도 퀄리티 있고요. 스페인 국대 하시는 분들 중에 좀 돈이 없으신 분들은 오, 자, 그 침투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확실히 몸싸움 베일이 더 좋아. 그렇지. 이거 봐봐. 웬만한 윙어들이랑 비교해도 막 그렇게 약한 느낌은 아니야. 확실히 치다는 베일이 빠르다. 크로스까지. 뭐야 이거. 그렇지. 침투.
가비. 아스파스랑 페드로가 은카 기준으로 거의 뭐 이백억, 삼백억 해버리니까 사발도 그렇고, 물론 이제 돈 많으면은 그렇지, 크로스 나름 괜찮을 수 있죠. 오, 오른발 제트디. 그렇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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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빠르잖아 이거 봐, 스피드도. 드리블 잘 버티, 더 버텨주고. 까비. 근데 일단은 가격의 장점이 있고 급여도 이십일이니까 어 사실 아스파스랑 페드로를 윙어에 박으려면 돈이 진짜 몇백억 있어야 돼. 그렇지. 와, 진짜 딱 베일 같아 뭔가. 스페인 케미에 딱 가성비로. 그렇지. 크로스. 괜찮네 움직임. 이거 뭐 빠르지? 아, 너무 셌다. 어, 침투 진짜 좋네요. 뚱! 뚱! 손흥민 크로스. 까비. 반대로 올라갔어야지. 아, 너무 셌나 이거? 오, 방금 움직임 좋았다. 그러니까 얘가 직선으로만 뛰는 게 아니라 방금처럼 위아래로 잘 슈팅 괜찮은데 파워가 윙어치고는 정발슛이 괜찮아. 이거 보면은 얘가 이게 윙어치고 슛파워가 상당히 좋은 편이라 이런 식으로 정발로 했을 때 충분히 좋긴 하거든. 상대 키퍼가 엘에이치 쿠르투아 은카야. 알에프로 가면은 슈팅 보기가 더 좋긴 하거든요. 중앙 쪽에 있어서.
음, 요건 아쉽네. 방금처럼 저렇게 자세가 조금 이제 빨리 이제 턴하고 찼을 때 약간 빗나갈 때가 있어. 근데 막 그렇게 단점은 아니고. 와, 근데 이거 봐. 그냥 가격 막 하는 정도? 여기 뒤로 차면 어떡해. 와, 슛이 좋아. 야, 근데 얘가 이거 봐봐. 조금 이제 자세가 빨리 이렇게 턴하고 바로 때릴 때 저래. 그러니까 밸런스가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거야. 얘가 슛이 안 좋은 느낌보다는 밸런스가 조금 확실히 그 키 작은 애들에 비해서는 와, 좀 아쉽긴 해. 밸런스는. 봐봐. 이십이 노미, 오야르, 사발, 은카 분석이었고요. 케미 플러스 삼. 가격이 한 사십억에서 오십억 정도 하고 급여 이십일. 일단 슈팅은 슈팅만 놓고 보면 좋은 선수인 것 같아. 예, 제트디, D, 디디 다 좋아요. 심지어 풀케, 그러니까 은카 풀케미를 받으면 슛파워가 백이십이 넘어가 버려. 그러니까 확실히 슛, 주발 기준으로 괜찮은 느낌인 것 같고, 드리블 체감은 이제 베일이랑 비교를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베일보단 치달이 느려요. 하지만 방향 전환이 좋아. 그러니까 베일만큼 치달이 빠른 건 아니지만 방향 전환이 베일보다 좋아요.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치달이 진짜 많이 느리고 방향 전환이 막 존나 좋다 이 정도는 아니고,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치달은 중상에서 한 상급 정도 되는 것 같고, 방향 전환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상급 정도 되는 것 같아. 꽤 괜찮은 체감을 갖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움직임은 침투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해주는 선수. 다만 그 수비할 때 깊숙이 좀 많이 내려올 때가 있다. 네, 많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느낌이고, 속가는 최상급은 아닌 것 같아. 중상에서 상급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연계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거의 보지 못했는데 짤패를 많이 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이제 밸런스는 얘가 이제 슈팅 자체는 좋은데 간혹 자세가 무너졌을 때 혹은 턴을 하고 바로 찰 때 정확도가 떨어지는 느낌은 있어. 슈팅 자체가. 그래서 밸런스가 최상급은 아니다. 그러니까 밸런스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그냥 준수한 수준인 것 같아. 막 그렇게 심하게 나쁘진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최상급은 아닌 딱 이런 느낌이고, 크로스는 좋아요. 과감하게 크로스 올려도 돼. 자, 몸싸움은 어느 정도 버텨줄 건 버텨줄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아.
그러니까 베일처럼 확실히 버티는 느낌은 아니고 어느 정도 좀 버텨줄 수 있는 느낌. 몸싸움도 막 진짜 막 종이 비행기처럼 날아다니는 수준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선수 활용법은 확실히 이제 윙어에 최적화가 된 선수인 것 같아요. 윙어에 쓰면 될 것 같고 베일 같은 느낌으로 쓰시면 됩니다. 예, 딱 베일, 스페인의 베일이다 라는 느낌이 있고요. 총정리를 해드리면 어, 올모 분석할 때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돈이 많으면 페드로, 뭐 예를 들어서 아스파스 같은 유형 쓰는 게 정답인데, 돈이 없는 서민분들은 스페인 국대에서 올모랑 오야르사발 선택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페드로의 하위 시즌이 있긴 하지만 아스파스는 하위 시즌이 없어요. 거의 좋은 애가 이거 쓸 수는 없으니까. 요거는 근데 지금 삼백육십억이라 비싸잖아. 결과적으로는 이제 페드로는 어찌됐든 요거는 못 쓴다고 보면 요것도 비싸. 그래서 엠씨 요런 거를 좀 선택할 수 있는데, 결국 비교가 되는 게 오야르사발도 페드로 이제 육화랑 비교가 될 것 같아. 사십억 얘랑 얘랑 비교가 될 텐데 보세요. 이거 봐봐. 페드로가 양발이긴 한데 확실하게 주발 기준으로 결정력이 높은 건 얘야. 예, 물론 얘도 좋아요. 페드로, 그러니까 엠씨 페드로도 좋은데 봐봐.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본인이 양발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이상 얘를 쓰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가격은 지금 거의 똑같거든요. 예, 근데 얘가 한 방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차라리 얘를 쓰는 게 밸런스가 낫긴 하네. 차라리 얘를 쓰는 게 더 낫다라는 거지. 크로스도 그렇고 체감 부분은 얘가 더 좋을 것 같아. 근데 양발이고, 근데 한 방이 있고 뭐 요런 부분은 얘가 더 낫겠죠. 버텨주고 이런 건. 그래서 차라리 요거 쓸 바에는 요거 쓰는 게 낫지 않을까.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두 개 쓸 수 있으면 요거 쓰는 게 맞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지금 사십억밖에 안 돼서 충분히 괜찮아요. 이거 금카 케미까지 케미 다 받으면 이 정도 나온단 말이야. 올모도 그렇고 봐봐. 그러니까 약발은 삼이지만 진짜 베일 같은 느낌이라 충분히 스페인 국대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선수지 않을까. 그래서 요번 이십이 노미 스페인 선수들은 진짜 서민분들을 위한 선수인 것 같아요. 올모도 그렇고 지금 오야르사발도 그렇고. 돈이 없으신 분들은 올모랑 오야르사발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